플라스틱의 두 얼굴, 바다의 악마, 인류의 구원. 지중해의 해변에서 발견된 바다거북 한 마리. 그 위장에서 나온 것은 먹이가 아닌 수십 개의 플라스틱 조각입니다. 동시에 지구 반대편 병원에서는 플라스틱 인공 심장 판막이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있죠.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 가장 극명한 역설, 플라스틱의 이중적 얼굴입니다. 수치는 냉혹합니다. 유엔 환경계획은 매년 약 1100만 톤의 플라스틱이 해양으로 스며들고 있으며 2040년까지 이 양이 3배로 급증할 것이라 경고합니다. 이는 매 분마다 덤프트럭 한 대 분량의 플라스틱을 바다에 쏟아내는 것과 같습니다. 더 우려스러운 것은 미세 플라스틱의 침투력입니다. 지중해와 황해 등 주요 해역에서는 이미 생태적 한계치를 넘어선 농도가 측정되고 있으며 이는 해양 생태계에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의미합니다. 바다는 플라스틱을 분해하지 못하고 단지 더 작은 조각으로 나눌 뿐입니다. 하지만 플라스틱의 순기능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. 의료 분야에서 플라스틱은 주사기, 수액팩, 인공장기 등 생명을 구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. 식품 포장에 있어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위생을 확보하는 데 기여하며 자동차나 항공기 등 운송수단의 경량화를 통해 연료 효율을 높여 탄소 배출량 감소에도 일조합니다. 만약 플라스틱이 없었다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비싸고 불편하며 비위생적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플라스틱 자체보다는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에 있습니다. 제대로 된 폐기 시스템과 재활용 노력 없이 무분별하게 생산하고 소비하는 행태가 환경 오염을 심화시킨 거죠. 네덜란드는 이미 플라스틱 포장재의 70%를 재활용하고 있으며 코스타리카는 2021년 일회용 플라스틱을 전면 금지하며 대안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. 혁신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플라스틱이 인류에게 준 선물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지구라는 터전을 지킬 수 있는 지혜는 과연 무엇일까요? 답은 기술이 아닌 우리의 선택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